차렷 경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삼척마이스터고등학교 프로젝트 5조의 한국어 발표를 맡은 방세준,
외국어 발표를 맡게 된 이화민입니다.
먼저 저희 팀의 목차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irst, let me explain the contents of this project.
첫 번째로 구성원 소개와 구성원들의 맡은 일들에 대하여 설명하고, 두 번째로 작품 소개와 제작 목적, 그리고 세 번째로 재료의 구성들과 가격, 네 번째로 기계과에서 사용되는 기술을 어떻게 사용하였는지 설명드린 후 마치겠습니다.
I will introduce you members of the purpose of project, the materials and technology used.
구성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조 팀장 최상현입니다. 최상현 학생은 인터넷 매체에서 손소독제에 대한 정보를 찾고 선반 밀링을 이용하여 공작물을 가공하는 데 동참했습니다.
Choi Sang-hyun, he is the captain for participating in the process using selves and milling and finding about hand sanitizers on the internet.
그 후 납땜을 이용하여 전선을 붙이는 데 이바지하였습니다.
He also contributed to attaching wires using soldering.
다음 방세준 조원입니다. 방세준 학생은 발표 자료를 작성하였고 인터넷 매체에서 재료에 대한 자료를 찾고 아크 용접과 CO2 용접을 이용하여 판을 이어 붙였으며 공작물을 가접하였고 캐드를 사용하여 3D 프린팅을 하는데 이바지하였습니다.
Bang Sejun is here for making presentation data and searching on the web. He also contributed to attaching place arc and CO2 welding and 3D printing through CAD.
다음 이화민 학생은 외국어 발표를 하기 위해 외국어 자료를 조사, 작성하였으며 인터넷 매체에서 같이 자료를 찾으며 조원의 밀링 작업을 옆에서 도와주고 PPT 작성을 하였습니다.
Yuamin is here for presentation with English. He also contributed to supporting every member.
조혜찬 학생은 보고서 양식 작성에 힘썼으며 정보 찾기에 도움을 주고 PPT 작성을 하며 모든 모험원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선반 밀링 작업을 마친 공작물을 fillet 용접을 하여 사용하여 판에 공작물을 이어붙였습니다.
Joe-chan is here for writing a script and finding data. He plays using fillet welds after lathe and milling.
다음 주영수 학생은 선반 밀링 공작물을 가공하는 데 큰 힘을 썼고 캐드로 외형틀을 잡아줄 재료를 만들었고 아두이노 회로를 작성하여 회로를 작동시켰습니다.
Ju-young-seo is here for lathe milling CAD Arduino circuit.
다음 작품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I will show you the work made.
작품명은 자동 손소독제 펌핑기로 제작 목적은 요즘 시기에 다른 사람들과의 접촉을 필요 없이 하거나 사람들의 일손을 줄이는 등 경제적이며 코로나 감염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 제작하였습니다.
This is automatic hand sanitizer. It is prevent people from COVID-19. It is cost for reducing help with contact activity.
다음으로 저희가 사용한 재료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 me tell you about the used.
사용한 재료로는 아두이노, 초음파 센서, 미니 breadboard, cable tie, SG90 미니 모터 등이 있습니다. 총 사용한 재료의 가격은 26만 190원입니다.
We used Arduino mini breadboard, cable ties and SG90 mini motor. The total price is 2691.
저희가 사용한 기술로는 기계과에서 배울 수 있는 기술인 용접, 캐드, 선반, 밀링 총 4가지 기술을 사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
We made it for technology, welding, CAD self and milling. They can be in my school.
용접에서는 두 개의 판을 맞대기 용접인 아래보기 용접을 사용하여 이어붙였고 그라인더를 사용하여 판을 말끔히 갈았습니다.
In welding to place joint through a view welding board and area was neatly through a grinder.
그리고 오렌지보드와 손소독제를 지지하기 위한 모재를 절단기로 잘라 세워 가접하였고 선반과 밀링을 사용하여 깎은 모재를 fillet 용접과 flux 용접을 사용하여 이어붙였습니다.
The orange board on material cut on together to fix it. The material cut by selves and milling joined together through fillet welds on.
그리고 테이블판을 제거한 후 테이블 뼈대 위에 CO2 용접을 이용하여 가접하였습니다.
After removing the table plate, we used CO2 welding on the table frame.
캐드로는 손소독제 위에 초음파 센서를 붙이기 위한 뚜껑과 모터를 지지하기 위한 지지대 2개와 초음파 센서, 손소독제 뚜껑과 이어붙이기 위한 커버를 만들고 아두이노판을 고정하기 위한 고정판을 만들고 3D 프린터를 이용하여 이 제작물을 만들었습니다.
With CAD made a for attaching and sensor to supports and for mixing a fixed plate, the Arduino and cover for connecting the lid. We also made the shape of it 3D printer.
밀링 머신으로는 사각형 공작물에 face cutter로 길이를 맞게 절삭한 후 손소독제 모터 지지대를 고정하기 위한 홈을 end mill을 사용하여 가공하였습니다.
Through the milling machine, we was cut the works to a rectangular shape, and we fixed the supporters with making made by.
이렇게 저희가 구상하던 자동 손소독제의 모습이 나왔고 완전 실용할 수 있는 제작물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완성 작품인 자동 손소독제의 구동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Next, we'll watch the driving video of our finished automatic hand sanitizer.
다음으로 저희 팀원들의 느낀 점을 한 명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같은 경우는 프로젝트를 하면서 팀 플레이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고 팀 리더로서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저는 좋은 팀플레이로 좋은 작품을 만들어서 좋았고 외국어 발표를 담당했는데 김태훈 선생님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프로젝트로 많은 걸 배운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를 하면서 많은 고난이 있었지만 친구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하면서 최종적으로 원하던 작품을 만들어서 매우 기분이 좋았습니다.
친구들과의 협동으로 이런 작품을 만들 수 있어서 좋았고 협동심도 기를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작품을 만들다 작동이 안 될 때도 있었고 이런저런 의견 다툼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해결하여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발표 프로젝트 5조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Q&A 혹시 궁금한 거 혹시 없으신가요? 네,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